Behind랑 팬텀 같이 쓸 거예요. 오른쪽에서 먼저. 자, 하나, 둘, 잡고 자, 팬텀으로 넘어가서 아웃사이드까지가 하나예요. 하나, 둘, 잡고 팬텀 밀어까지. 하나, 둘, 잡아놓고 팬텀으로 밀어놓고. 하나, 둘, 잡아놓고 팬텀. 자, 처음에 오른발 헛다리. 하나, 둘, 여기 body feinting. 그래서 여기서는 in, out으로. 자, 주고 나서 half turn. 그 다음에 여기서는 body feinting으로만. 둘, 쭉 해서 자, 여기서는 behind 볼을 지키는 거 할 거고, 두 번째 노란색 색이 진한 노란색에서는 저희 지금 전진 드리블, 마지막 초록색에서는 전진 드리블. 자, 오른쪽에서는 자, behind 자, 잡아놓은 상태에서 팬텀으로 가지고 최대한 길게 아웃사이드 밀어놓고 가운데로 들어와서 둘, 잡아놓는 게 포인트예요. 몸이랑 같이 쭉 하나, 둘, 터치, 셋, 넷, 쭉 하나, 둘, 잡아놓고 셋, 넷. 여기서 오른발 다리 먼저 왼발 body feinting 쭉. 자, 스텝으로 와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자, 주고 나서 half turn. 여기서 이제 body feinting으로만 하나, 둘, 하나. 이 스텝만 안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리듬 하나, 둘, 셋, 넷, 넷, 둘, 하나, 어, nice good. 쭉, 하나, 둘, 어, 좋은데. 둘, 둘, 하나, 둘, 셋. 어, 너무 좋아요. Good. 네, good. 둘, 하나, 둘, 어, 좋은데. 네, good. 넷, 둘, 하나, 둘, 셋, 넷, 넷, 쭉. 하나, 둘, 셋, 넷, 넷, 쭉. Good. 아, nice good. 자, 오른발 먼저, 둘, 리듬, two, 볼 밀어서, 밀어서, 오케이.
와.
좋아요, 좋아요.
아이씨.
어, 좋은데.
보여줘. <laughs> 어휴, 어휴.
어, good.